의외로 허리 건강을 망치는 생활 습관. 일상생활에서 무심코 하는 행동들이 허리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의외로 허리에 치명적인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푹신한 소파나 침대 사용하기. 푹신한 소파나 침대는 편안해 보이지만 허리를 제대로 지지해주지 못해 척추 정렬이 무너집니다. 특히 허리가 깊이 꺼지는 자세로 앉거나 누우면 장시간 척추에 부담이 가면서 만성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한쪽 어깨로만 가방 매기. 무거운 가방을 한쪽 어깨에만 메고 다니면 척추가 틀어지면서 골반과 허리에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집니다. 이런 습관이 반복되면 허리 통증은 물론이고 자세 불균형으로 인해 허리가 점점 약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스마트폰을 바닥에 두고 보기. 바닥이나 테이블 위에 스마트폰을 놓고 고개를 숙여보면 자연스럽게 허리가 구부러지고 등도 둥그러집니다. 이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면 척추에 무리가 가면서 허리 디스크나 거북목 증후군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양반다리로 오래 앉기. 양반다리는 편한 자세 같지만 오랫동안 유지하면 골반이 틀어지고 허리에도 부담이 갑니다. 특히 한쪽으로 치우쳐 앉는 습관이 있다면 척추 불균형이 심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배에 힘을 빼고 걷기. 걸을 때 복부에 힘을 주지 않고 허리를 축 처지게 하면 허리가 지탱해야 할 힘이 부족해지면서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서 있을 때는 배에 힘을 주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